여러분은 봉고를 아시나요? 봉고는 라틴 아메리카의 대표적인 민족악기로 타악기 계열입니다. 왼쪽 상단의 주소를 입력하여 사이트에 들어가면 다음과 같은 봉고 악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주소는 makeymakey.com/bongos bongos입니다. 다들 입력해 주세요. 다들 들어가셨나요? 봉고를 마우스로 각각 클릭해 보겠습니다. 먼저 왼쪽, 다음은 오른쪽. 소리가 다르게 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마우스 말고도 스페이스 키와 왼쪽 화살표 키보드를 사용하여 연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먼저 스페이스, 다음은 왼쪽 화살표. 이번에는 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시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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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잘 따라 하셨나요? 우리 이제부터 메이키메이키 보드를 사용하여 키보드와 마우스 대신 젤리로 봉고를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